회중 가운데서 찬송하리이다 하면 다윗이 혼자서 찬송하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하면 다 같이 찬송을 하자는 것입니다. 다윗이 찬송을 먼저 부르기 시작하니까 온 회중이 함께 찬송을 했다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참으로 아름다운 광경 아니었겠습니까? 금방 읽은 이 말씀을 히브리서 2장 12절은 똑같이 인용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히브리서에서도 찬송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찬송은 사람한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송하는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 함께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찬송하고 서로가 다 함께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배 시간에 보면 노래는 하지만 찬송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해서입니다. 은혜를 받아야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못 받으면 찬송은 노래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사십시오. 그래야 찬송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를 지은 버나드라는 사람은 62세에 가난하게 죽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청빈하고 독실한 신자였는지 나중에는 성자라는 칭호를 받습니다. 그가 죽기 얼마 전에는 깊은 병이 들어서 몸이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졌습니다. 돈이 없어서 약 하나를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일어설 기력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병상에 누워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십자가 위의 예수님을 매일 생각하며 이 찬송을 지었다고 합니다. 무려 1000년 동안이나 불려져 내려오고 있는 찬송입니다. 잘 아시는 찬송이죠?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너무도 귀한 찬송이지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이러한 찬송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 버나드와 같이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이 있기 때문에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